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 먼 길을 오셔서 이렇게 기도회에 참석하신 분들 감사하고, 또 가정에, 지방에, 해외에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한 장 거의 다 포함된 내용인데, 여기에 등장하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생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우리가 먹고 마시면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각양각색의 크고 작은 갈증을 느끼고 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생존 경쟁이 치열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은 끊임없이 타인과 자신의 현실적 부귀 영화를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목마름에 시름, 씨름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가장 심각한 것이 뭐냐? 세상에 대해서, 세상의 부귀 영화에 대한 갈증보다는 우리의 영혼의 갈증이 더 심각한 갈증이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수백 세대를 지나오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온갖 쾌락의 잔들을 홀짝홀짝 마시면서 살아왔지만, 그것들이 궁극적으로 우리의 영혼을, 영혼의 갈증을 해소해 주지 못했다, 영혼의 만족을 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인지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편 구십 편 오 절에 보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죄악에서 어떤 자극적인 어, 즐거움을 발견하려고 하지만은 죄악의 즐거움은 잠깐 동안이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즐거움은 오늘 피었다가 내일 시들어 죽는 꽃들과 같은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사상에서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뛰어난 성공을 하고 성과를 일으켜서 부귀영화를 손에 넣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은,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것, 더 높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된다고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마치 망망대해에서 포유하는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물이 마실 것이 없어서 죽을 정도로 갈증을 느끼게 되자 바닷물을 마십니다. 그러나 바닷물은 마시지 못한다고 하는 것 우리 잘 아는데, 세상이 주는 모든 것이 이 마시면 죽을 수밖에 없는 바닷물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실 물이 없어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하여 바닷물을 마신다면 오히려 갈증은 더 심해지고 결국, 결국 목이 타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에게 주는 참된 만족은 무엇일까요? 사람이 영원히 세상을 헤매며 신기루를 쫓다가 실망만을 계속 씹다가 죽어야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을 참으로 만족시킬 수 있는 분이 한 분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생수를 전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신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도 우리 인간의 마음에 참 만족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생명의 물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생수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이 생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이 생수란 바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첫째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생수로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전도서 예, 기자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인생을 처음 창조하실 때도 영원한 삶을 계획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영영, 영원히 죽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욕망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역사를 보게 되면 고대 중국의 진시황은 불로초를 구하려 정말 아, 천진난만한 남녀들, 어린아이들 오백 명을 구해서 영주 삼신산으로 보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고요. 또 한무제라고 하는 사람은 승로반을 만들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슬, 하늘에서 내린다는 영역을 받아먹고 신선이 되려고 노력했다라고 하는 역사가 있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어, 그리스 신화에서 보게 되면 서방으로 자꾸 서쪽으로 가면 낙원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또 인도 고담에 보면 바닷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용궁이라고 하는 곳이 있다는 것은 다 영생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 때문에 생겨나는 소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종교도 볼 수가 있습니다. 불교에서 정신수양을 통하여 정신수양을 통하여 인생사에서 오는 백여덟 가지의 고뇌를 물리치고 열반의 세계에 들어가려 한 것도 영생의 욕구에 기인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은 아무도 영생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믿음으로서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마치 본문의 우물가의 여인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지 않으시면 아무도 그 영생수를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한마디로 우리의 생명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우리 성도들이 생수를 얻을 수 있는 곳은 어디냐? 얻을 수, 우리에게 생수를 줄 수 있는 분은 누구냐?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생수는 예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데 예수께로부터 그저 편견 없이 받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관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자존심과 편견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시리아의 살마네셀 왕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 사마리아가 정복된 후 이곳에는 이방 민족들이 이주해 와서 혼혈화되고 종교적인 면에서도 이방 우상이 숭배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인을 이방인이요 또 그리고 아주 부정한 사람으로 치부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접촉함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영원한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님은 어땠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유대인으로 오셨어요. 예. 예수님은 유대인이셨지만은 이 보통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편견을 갖고 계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우리처럼 편애하지 않으십니다. 유대인들을 사랑하시는 것과 똑같이 사마리아인도 사랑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와 똑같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우리들까지 지극히 당신의 목숨을 주실 정도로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영생할 수 있는 생수를 나누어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구약 여호수아서를 보게 되면 누가 등장하죠? 이방인 기생 라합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또 룻기를 보게 되면 이방 여자인 룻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어떤 특정 나라, 특정 어, 민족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 그 구원의 계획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어느 한 민족이나 어떤 어, 한 국가의 사람들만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 전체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당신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과 천대를 받아야 했던 이 부도덕한 한 사마리아 여인에게 친히 생수를 주심으로 그 무조건적 사랑을 나타 오늘 본문에서 나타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 시간에도 주님은 모든 죄인들에게 영생하는 생명수를 나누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우리님께서 주시는 생수는요, 뭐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인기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딱 한 가지만 필요해요. 뭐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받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인간들은 종종 큰 착각 속에서 세상을 살아간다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어떤 노력에 의해서 영생할 수 있다고 믿고 또 그 믿음을 통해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세상의 삶의 질에 따라서 내생의 상태가 결정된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고 종교들도 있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익숙한 우리 민족의 경우는 더더욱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 구원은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함으로 구원하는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무엇이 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unconditional love, 무조건적 사랑, 즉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정말 부귀영화 수천만금의 재산이 있어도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생수를 마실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국을 돈으로 환산하셔서 파시는 분이 아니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린아이가 거저 준다는 말을 하죠. 예, 하나님은 천국을 우리 모두에게 거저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단지 한 가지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받아들일 때에 생수를 마시게 되며 이 생수를 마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죄의 생활에서 돌아서는 순간, 그 모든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 바치는 순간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선물이 은혜로 우리에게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모든 죄를 회개하고 생수이신 예수께서 주시는 물을 받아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여인의 모든 과거를 다 아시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 예, 한 번도 만나보지 않는 사마리아 여인의 모든 과거를 다 아시는 주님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것도 다 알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주님으로부터 숨겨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여인에게 깊은 사랑을 베푸셨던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이천 년 전에 그 여인에게 깊은 사랑을 베푸셨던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이 시간에도 회개하는 모든 죄인들을 당신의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주시며 아울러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수이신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에게 편견 없이 그 생수를 나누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밖에 살 소망이 없음을 알고 나 자신의 죄인됨을 솔직히 고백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어, 결단을 할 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처럼 위선적이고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여러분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보면요, 무덤에 묻혀있는 죽은 인간이라고 꾸짖게 됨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형벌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많은 인간들이 아주 경건하게 말하고 말 가운데 성경 구절을 인용하며 교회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로만은 결코 생명수를 얻어 마실 수가 없어요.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잃어버린 영혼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에? 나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그 생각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라고 부르짖는 이 성도들만이 구원의 생수를 마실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 구원을 위한 생수를 받는 건 딱 한 가지 조건이에요. 그게 뭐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누구라고 그러셨어요? 생수, 우리를 영원히 살리는 생수라고 말씀했는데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생수이지만 세상이 그를 생수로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수는 누구만 주실 수 있다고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만 주실 수가 있고, 생수는 어떤 사람만 받는다고요? 내가 죄인이라고 회개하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 예수님 손만 붙잡고 나가면 우리는 생수를 정말 마음껏 마시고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나라도 곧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볼 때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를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세계 육 위까지 끌어올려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더욱더 복된 나라로 바꾸어 주시고 생수를 마셔서 영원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생수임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 생수를 알지 못합니다. 생수는 예수님만 주실 수 있는 영원한 물입니다. 생수는 회개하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다는 것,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깨닫고 아, 또 이 말씀을 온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